저 멀리 천사대교가 보이는 곳. 눈 내리는 겨울에도 도로 양쪽에 꽃이 피는 섬. 그야말로 사계절 꽃이 피는 섬이 있습니다. 이곳에 찬란한 봄이 오면 작은 섬들이 물감을 뿌려놓은 듯 꽃의 색깔로 물이 듭니다. 언 땅을 뚫고 피어난 기적 같은 꽃들이죠.
막 너무 나만 알고 지내기에는 너무 아까운 섬이에요.
신안의 천사섬들은 계절마다 각기 다른 색깔로 자신의 존재를 뽐냅니다. 온 섬에 새하얀 물결이 넘실대는 장산도 화이트 정원처럼 말이죠. 형형색색, 섬마다 다른 색깔의 정원을 조성한 일섬 일정원 정책은 혁신적인 컬러 마케팅으로 평가됩니다.
여기 신안군의 정원의 특징은 각 섬마다 그 지역을 컬러 마케팅을 해서 굉장히 신비함도 있고 깔끔하고 멋스럽습니다.
아름다운 꽃이 만발한 유토피아, 이 둘이 합쳐지면 인류가 꿈꾸는 플로피아가 작은 섬마다 구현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이제 유토피아와 이제 플라워를 해서 플로피아라는 그런 이제 단어를 처음에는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계절 꽃피는 섬으로 가겠다. 숲이 울창하고 꽃이 만발하는 섬으로 가겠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걸 실행할 수 있는 전략으로서 일섬 일테마 정원이라는 걸 이렇게 가지게 된 거죠.
가을은 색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파란 가을 하늘 아래 물감을 뿌려놓은 듯한 이 섬은 병풍도죠.
병풍도 같은 데는 전국적으로 알려지지를 않았어요. 아주 오지 중에 오지요.
그러나 이제는 가을맞이 대표 여행지로 꼽힙니다.
가을과 함께 시작되는 맨드라미 축제는 명실상부 한국을 대표하는 꽃 축제가 됐죠.
참 좋은 동네입니다. 이렇게 좋은 곳에서 사시니까 참 좋겠습니다. 너무 좋대요. 아우, 기분이 up되죠. <laughs>
가을에 꽃을 보려면 한여름에 맨드라미를 심어야 합니다. 삼복더위, 무더운 여름에 한 포기 한 포기 정성 들여 심습니다.
여기가 가시덤불 아주 우거져 갖고 사람도 못 들어다니고 짐승도 못 다닐 정도로 그렇게 우거졌어요.
이렇게 우리가 여기 다 묵어있는 땅을 이렇게 다 이렇게 저 꽃동산으로 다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천지가 개벽했다.
황무지 돌섬이 꽃섬이 됐습니다. 이 아름다운 정원은 주민들이 5년 동안 일궈낸 기적 같은 신화입니다. 맨드라미는 주민들의 자긍심이 됐고 병풍도는 희망의 상징이 됐죠. 동화 같은 섬 병풍도는 꽃도 지붕도 모두가 빨간색입니다.
지붕도 이렇게 같은 색깔로 막 이렇게 하니까 왠지 외국 온 느낌 들어요.
신안의 지붕 색깔은 각 섬을 대표하는 새로운 이름이죠. 올리브의 섬 신의도가 초록의 섬으로 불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색깔을 통한 컬러 마케팅, 그 혁신적인 기획은 보라의 성지 퍼플섬에서 시작됐습니다.
자연스럽게 퍼플색에서 이제 퍼플섬에서 시작된 게 이제 컬러풀 신안이라는 브랜드까지 만들어낸 계기가 된 거죠. 그리고 이제 1섬 1정원의 하나의 그 꽃과 나무를 테마로 해서 이렇게 추진하다 보니까 그 꽃의 색이 강하게 그 섬별로 이렇게 선정이 되는 겁니다. 14개 큰 섬에 그 테마가 어떤 테마이기 때문에 이 섬들은 무슨 색이다. 그걸 이제 저희가 정해주게 된 거거든요.
저마다의 대표 색깔로 존재를 뽐내는 신안의 섬들은 조각보처럼 연결돼 하나의 큰 정원을 이루죠.
압해도에서 배로 10분, 고이도에 새로운 해가 뜹니다. 낙엽지는 늦가을에 귀하게 피어나는 아자니아 때문이죠. 칡덩쿨이 무성하던 섬은 노란색 황금 정원이 되었고 5천만 송이 아자니아 물결로 온 섬에 향기가 진동합니다.
마음이 좋아요. 꽃이 아주 온 천지에 싹 환해가지고 우리 고이도 같은 데가 이렇게 진짜 꽃밭으로 이렇게 변했다는 거는 천지가 개벽했어요.
꽃을 심고 가꾸는 일은 전적으로 주민 참여로 이루어졌습니다. 아자니아 66만 본을 주민들이 직접 심었으니까요. 평생을 자식 농사, 땅 농사 짓던 심정으로 한 포기 한 포기 정성을 들였습니다.
단풍 구경 간디. 우리도 이렇게 단풍 구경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꽃밭에서 놀고 있을게. <laughs> 에이, 그런 거 하나도 안 불어. 오늘 이거 갖고 오는 것이 재밌어. <laughs>
그렇게 주민들이 심고 가꾼 전국 최대 규모의 땀의 결실. 이제 이곳에 가을이 오면 노란색 황금 정원이 기적처럼 펼쳐지죠. 선도 수선화가 봄을 알린다면 고이도 아자니아는 가을의 결실을 상징합니다. 찾는 이 없던 작은 섬이 한 번쯤 꼭 가봐야 할 섬이 됐습니다.
저 임야도만 하도 더 사람들이 많이 와갖고 그리고 더욱더 우리 선도만 더 잘하자고 놈들이 막 그랬어요. 그러지를 1등으로 아주 꿈내본다고 아주 맘먹고 있어요.
기후위기 시대, 우리는 희망을 심습니다. 꽃과 나무를 통해 가고 싶은 섬, 살고 싶은 섬을 만드는 일. 여기는 사계절 꽃이 피는 섬입니다.
그 정책의 우선 과제가 기후위기 대응 그리고 지역 소멸, 이게 가장 큰 화두인데 우리 1섬 1정원을 통해서 두 가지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전략적인 정책이 된 거거든요. 여기서 살고 있는 주민들은 내가 살만한 곳에 산다는 자부심, 그리고 외부로 나갔던 그런 출향인들이 나중에 여기 와서 살아봐도 되겠다. 이제 이런 다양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이게 기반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점점 살 수 있는 섬, 살만한 섬으로 바뀐다는 게 저희 이제 목표입니다.